안녕하세요 여러분, 십팔 라운드 아스날 일기예요. 십팔 라운드는 에버튼과의 원정 경기였고요. 영 대 영 무승부로 종료가 됐습니다. 두 팀 모두 뭐 그렇다 할 만한 경기를 진행하지 않아서 특별히 할 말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번 라운드는 아르테타 스페셜로 <laughs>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테타는 십팔 라운드를 스탠드에서 관람을 했고요. 다음 날부터 바로 풀 트레이닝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아르테타는 천구백팔십이 년생 서른일곱 살이고요. 스페인 출생의 바르셀로나 유스 출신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에버튼에서 활약을 했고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는 아스널에서 뛰었습니다. 에버튼의 올해의 선수상 초대 수상자가 아르테타였고 그 다음의 수상자 역시 아르테타였을 만큼 아르테타는 에버튼에서 굉장한 활약을 했습니다. 아스널 시절보다 에버튼 시절이 더 대단했다고 말하는 팬들도 많다고 하네요. 아스널에서 선수로 뛸 때 역시 몸을 사리지 않는 열정적인 플레이로 구너들의 사랑을 받았었고 경기장 안팎으로 정신적 지주가 될 수 있는 리더십이 뛰어난 선수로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아르테타가 아스널을 떠나게 된 건 잦은 부상 때문이었는데요. 나는 이 클럽과 그라운드에서 뛸 정도로 몸 상태가 충분하지 않았다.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오랜 시간 축구를 했는데 나는 다른 누군가를 속이고 싶지 않다. 스스로 솔직해야 한다. 이제 그라운드를 떠날 시간이다 라면서 아스널을 떠났습니다. 바로 그 다음 시즌부터 맨시티의 펩 밑에서 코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 아스널과 삼 년 반의 감독직 계약을 맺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잘생겼죠? 그리고 말도 진짜 멋있게 합니다. 아르테타 매력 스페셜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아르테타는 직접 자신의 트위터에 글을 남겼습니다. 따뜻한 환영에 감사한다. 돌아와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다. 이제 일을 해보자. Let's get to work. 그리고 몇몇 맨시티 선수들의 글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귄도간 선수는 당신의 인생의 새로운 챕터에 행운을 빌어요. 하지만 우리와의 게임에서는 말고 라고 글을 남겼고, 사네 선수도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당신의 인생의 다음 챕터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라고 했습니다. 첫 기자회견의 주요 인터뷰 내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왔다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기서부터 벌써 아르테타의 아스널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사실 이 시점에 아스날을 맡을 수 있는 사람은 아스널을 홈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애정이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르테타는 에버튼에서 칠 년간 몸을 담았고 팬들과 선수들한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아스널이라는 팀에서 제의가 들어왔을 때 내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팀이기 때문에 그 제의를 거절할 수 없었다라고 하면서 에버튼에서 아스널로 이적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도 역시 아스널의 제의를 거절할 수 없었다라면서 아스널 감독으로 오게 됩니다. 너무 멋있어요. 항상 나의 꿈이었다. 나는 준비가 됐을 때 여기로 다시 돌아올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었다. 만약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여기에 앉아있지 않았을 것이다. 정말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것에 또 한 번 감동을 하게 됩니다. 바꿔야 할 많은 것들이 있다. 왜냐면 그들은, 선수들은 우리가 기대하는 레벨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지 않다. 가장 먼저 에너지를 바꿔야 한다. 젊고 멋진 감독이 와서 벌써 에너지는 한껏 업이 된 것 같습니다. 나는 그들을 도와야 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필요가 있다. 그들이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이해해야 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알아야 한다. 내가 그 포인트에 도달한다면 나는 그들을 도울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들은 나를 믿을 것이고 나를 따를 것이다. 뭔가 자신감이 넘쳐 보이지 않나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펩으로부터 배운 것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는 가장 많이 배운 것은 때로는 무자비해야 한다는 것, 한결같아야 한다는 것, 그리고 매일 승리하는 정신을 만들어 나가는 클럽의 문화에 맞춰가야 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유지하는 것이 더 힘들다. 그래서 매일매일이 중요하고 매 행동이 중요하고 모든 조직이 중요합니다. 무너진 선수들의 멘탈은 확실히 잡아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 정신적 지주라는 평가를 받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벵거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습니다. 아르센 벵거는 나를 믿어준 사람입니다. 그가 나에게 이 클럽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았다면 나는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벵거의 스타일까지 담아갈 수 있는 정말 우리가 원했던 이상적인 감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융베리도 계속해서 아스날의 코치진으로 함께할 것이라는 글을 직접 남겼습니다. 지난 몇 주간 내가 사랑하는 팀을 도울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아르테타와 함께 일할 것이 기대돼. 그리고 외질 선수에 대해서도 글이 올라왔었는데 어, 지난 라운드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외질의 행동이 문제가 많이 됐었죠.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와중에 걸어 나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실 장갑을 벗어 던지고 발로 찼습니다. 빡쳐있는 팬들 앞에서 요거는 할 행동이 아니었죠. 이에 대해 융베리는 그는 걸어 나왔고 그의 것을 장갑을 벗어 발로 찼다. 아스날에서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이 아니라고 말했다. 외질이 부상이 있긴 했지만 그렇지 않았더라도 나는 그를 스쿼드에 넣지 않았을 것이다. 왜냐면 아스날 선수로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외질 플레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외질은 자신의 몸 관리랑 매너 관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최고령 선수인데 아휴. 아르테타에 대한 아스널 보드진의 기대치를 해석한 글인데요. 이번 시즌에는 부끄럽지 않은 위치에서 마감하는 것, 유로파리그 도전, 사스날도 어려워서 이제는 유로파리그도 도전이라는 단어를 쓰게 됐습니다. 이런 슬픈 현실, 그리고 서서히 문화를 주입하는 것, 다음 시즌에는 리그 탑 포, 챔스에 도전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유럽 리그 도전, 만약 진출을 하게 된다면 한동안 아르테타에게 압박은 없을 것이고 삼 년 반의 계약, 장기적 프로젝트라고 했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본머스와의 원정 경기입니다. 아르테타의 지도하에 이루어지는 첫 번째 경기라서 더 기대가 될 것 같은데요. 십이월 이십칠일 자정, 그러니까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로 넘어가는 밤 열두 시 경기입니다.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라운드에서 봬요. 안녕.